안, 안녕하세요.
왜요?
오늘 안녕하세요.
주하 지우 티비의 주하.
주하 지우 티비의 지우예요.
오늘은 하나, 둘, 셋.
오늘은
카메라맨 숨기!
숨기 게임인데요.
오늘은 카메라맨이 숨으면, 카메라맨님이 숨으면 저희가 카메라맨, 민, 카메라맨님을 사십 초 동안 찾는 거예요.
어, 네, 그 그리 그리고 만약에 카, 카메라님이 어, 어, 안 보인다면은 어, 카메라님이 탈락일 수도 있어요.
어. 오늘 탈락!
탈락이라고? <laughs>
야, 못, 야, 못 쓰면 나 탈락이야.
카메, 뭔 소리야? 카, 아, 못 숨으면 탈락이고요. 만약에 숨어서 저희가 못 찾으면은 카메라맨이 탈락. 아, 그, 지고요. 만약에 저희가 찾
저희가 이거는 이겨 이기면요 카메라 카메라님은 주 주 어 어, 졌어요. 그리고 우리 우리가 이긴다면 꼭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꾹 꾹 꾹.
그리고 보상도 있어요. 카메라맨이 우승을 하면 저, 제가 천 원을 드릴 거예요.
그 그 그 그리고 그리고 못 찾 못 찾았으면은 천만 원을 줄 거예요.
진짜예요, 진짜, 진짜. <laughs>
천만 원. <laughs> 지우, 너, 지우 너 천만 원 없잖아.
아니 아니 갖다 준다고.
네.
가짜로 준다고? 주한 천 원 진짜 준다는데 주한은 지우를 가짜로 준대.
아, 지금 지금 빨리 숨으세요.
이야.
제가 삼십 초 드릴게, 이십 초 드릴게요.
네.
자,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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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으면 후이아피로 숨습니다.
자. 아니, 아니, 멀리 멀리 가서 숨으면 누구도 알아요.
맞아요. 자, 못 찾.
자, 빨리! 십! 제 눈 감아, 눈 감아, 눈 감아. 팔, 칠, 육. 다시 해볼게요. 일, 이, 삼, 사,
사, 오, 이,
육, 칠, 팔, 구, 십, 일, 일, 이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!
사, 오.
찾아요!
찾아요.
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찾았어.
자, 아빠님, 카메라님, 어디 계세요? 그러면은, 지우야, 지우님.
네.
어, 그러면 아빠는, 음, <laughs> 음, 어, 당신은 저기 주화방에, 제 방에서 찾으시고요.
네. 네.
제가 놀이방이랑 안방을 찾을게요.
네.
거실이랑, 어, 화장실이랑 지우, 주화방에서 한번 찾아와 주세요.
네.
알겠죠?
네.
그럼 시작! 사십 초 시작!
지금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있는 것 같거든요. 계세요? 여긴 추워서 안 계시는 것 같은데? 빨리 빨리 찾아볼게요. 음, 일단 여기 없어요. 안방으로 가볼게요. 아니, 안방 왔어요. 근데 안방 분명히 나갔다고 볼 수 있는데? 음, 안방 없는 것 같아요. 지우님 찾으셨어요?
아, 못 찾았어.
어, 현관에 있나?
상관없어요.
이게 뭐지? 찾았어요! <laughs> 아, 아빠가 찾았어요!
없었어요.
그러면은 저희가 승리했어요!
저희가 승리했어요.
끝!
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인사해야지, 인사, 인사.
자, 이제 빠이빠이 하시고.
저희가 그 저희 이제 빠빠이 할 시간인데요. 어, 어, 돈을 드린다면은 저희가 구독을 눌러줄게요.
<laughs> 왜 지가 누른데? 손님들 눌러, 눌러야지.
구독 좀 눌러주세요.
아, 브이아이피라면 돈을 많이 주셔야지 저희가 구독을 많이 많이 눌러줘요.
<laughs> 그거, 그거 어디서 알았어, 지우야? 우리 그런 거 안 해.
저기요, 저기요.
우리 그런 거 안 해.
제가 아빠님이 뭐, 어, 그, 잘, 그, 못 숨어가지고 사십 초 동안, 어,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찾아가지고 저희의 승리지만 아빠님한테는 천 원을 진짜로 드릴 겁니다.
주세요.
잠시만요, 내 지갑.
그리, 그리, 그리고
진짜 신데.
지갑 어딨어, 지갑?
전, 그리고 저는요, V, V, 어, 브이아이피 돈을 한 개만 주면 저희가 구독자를 많이 많이 눌러줄게요.
엄마 지갑 어딨어? 지갑 어딨어?
브이아이피 어떻게 사는 거야, 지우야?
야, 무서워.
아빠 우리 그런 거 안 해, 안 만들었는데.
아, 미안해, 미안해요.
<laughs>
왜냐면, 어, 그 장난감 책이 많은 사람만 돈을
제 지갑이 사라졌어요.
다음에 살 촬영하는 걸로 하고 여기까지.
구독자고 줄게요.
지금은 천 원이 안 보이는데요. 나중에 아 아니야 잠시만요.
아, 제, 제가 천 원 드릴게요. 제가, 제가. 제가 천 원 드릴게요. 아니, 내가 천 원 드리면.
같이 드리자, 같이 같이.
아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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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진짜로 주고 우리 진짜로.
응.
자, 아빠님 아니 아니 그 부, 어, 그 피디님 피디님 저희를 어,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, 네. 감사합니다.
우와, 천 원 받았습니다. 이런 일이, 이런 일이.
어, 어, 저희, 저희가 이제, 어, 사라질 시간 됐어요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어? 어디 갔냐? 끝.